안녕하세요. 미선공업 촌닭입니다. 지금 다육이 주문한 거 입금시키고 집에 들어오는 길에 여기는 이웃집 우리 애기 아빠 친구네 집 앞인데요. 이게 무궁화거든요. 근데 우리나라 건 아닌 것 같고요. 인터넷 보고 해보면은 이것이 수입 종자 같아요. 근데 잎은 무궁화 잎이거든요. 왜 네덜란드에서도 이런 잎이 오잖아요. 근데 여기를 내가 계속 지나다녔어요. 그러다 지금 이제 입금하고서 또 어떤가 하고 잠시 와봤거든요. 근데 이렇게 달랑 한 송이 피었어요. 이게 왜 이렇게 달랑 한 송이 피었냐면요. 여기를 이렇게 잘랐어요. 왜냐면 이렇게 높이가 높은 나무였었거든요. 너무 애석했어요. 제가 작년에 이거 잎꽂이 삽목 해보려고 몇 번 시도했었는데 잘 안 됐어요. 그런데 이게 나무가 또 너무 어리니까 제가 더 못 잘라가겠더라고요. 그래서 와, 올해는 이게 조금 늦게 피는 건가? 지금 정상인가? 길거리 무궁화는 다 피었어요. 근데 이게 이제 조금 늦네요. 아유, 다음번에는 아주 많이 핀 영상을 한번 올려볼게요. 우와, 몸에 전율이 돋아요. 왜냐면 이 꽃이 피면요 너무 예쁘거든요. 여기 옆에 몇 개 나왔네요. 좀 크게 볼게요. 이렇게 무궁화 색깔이 어머 너무 좋아요. 어머, 저기는 더 이상한 무궁화 색깔도 있어요. 이야, 세상에. 잠시 볼게요. 여기 농원에는, 여기는 지금 길거리고, 농원에는 뭐 흰색 무궁화도 있고요. 아니, 그 좀 종자가 틀려요. 그리고 이거는요, 어떤 거냐면요, 이렇게 잎이 여러 겹이에요. 혹시 잘 찍히려나 좀 제가 크게 찍어 볼게요. 이렇게 여러 겹이에요. 이게 옆에서 보면 이렇게, 잠시만요.
이렇게 이게 접시꽃처럼, 근데 이게 거의 추석 때 지날 때까지 계속 피잖아요. 아우, 여기 진달래 망울보포 뽀글뽀글뽀글뽀글. 와, 이렇게 어마 세상에 이렇게 이런 무궁화가 있어요. 응? 나는 이거를 꼭 키우고 싶어요. 세상에나. 와, 이거 보세요. 너무 예뻐요. 겹 무궁화. 우리 토종은 이렇진 않잖아요. 그죠? 아우, 세상에. 또 여기는 <laughs> 묘목단지라서, 이것이, 얼마 전에는 봤는데 이런 꽃도 있지만 또 흰색도 있잖아요. 그리고 요즘은 아예 빨간색을 하우스에서 키우는 걸 봤어요. 그건 아마 또 개발해서 신품종으로 나온 것 같아요. 이거는 가로수로 많이 쓰고 있잖아요. 전 국민이 좋아하는. 아유, 어쩜 이렇게 달랑 하나가 피었을까? 응? 외롭겠네. 친구들을 빨리빨리 모아야겠어요. 얘들아, 얼렁멀렁 피거라. 얘 혼자 심심하단다. 제가 가끔 와서 보고 이렇게 올려볼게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알람 설정도 해주시고요. 아마 거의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자주자주 들어오도록 노력할게요. 이제 가서 다육이 잎장 떨어진 것들 잎꽂이 해놓고 또 다음 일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또 봐요. 짠! 그냥 갈 수 없어서 또 올립니다. 이어서 여기는요, 붕어도 많고요, 메기도 많고요. 우리 동네 앞이에요. 큰 냇물. 은어도 있고요. 낚시하러도 많이 오시더구만요. 응? 토요일, 일요일은 주차할 공간이 없을 정도로 많이 와요. 와, 저 나무 좀 보세요. 응? 저거는 포플라 나무인데 옛날에는 저거 막 날랐잖아요. 민들레처럼. 그래서 많이 잘랐는데 어우, 수영이 참 이쁘네요. 친구분 잘 계시는지 또 토종 우리나라 옛날 나팔꽃 하나 올려놓고, 여기도 이게 꽃이 너무 이뻐요. 많이 많이 피면은 제가 한아름에서 선물해 드릴게요. 아유, 촌에 사는 게 참 좋습니다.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오늘은 진짜 그만 올릴게요. 감사합니다. 또 봐요.